이거?
응?
이거?
이쪽으로.
거기 애들 있는데?
저 앞에 사람, 앞에 사람, 앞에 사람, 앞에 사람.
와!
어, 어,
뭐야 이거?
어.
아니 조금만 더 세게 튕겨 나갔으면 니 <laughs> 죽었디.
앞에, 앞에, 앞에.
와, 씨발! 어, 뭐야? 와! 어, 침 닦다가 뒤질 뻔했어.
어, 어,
어, 부스스!
어, 어, <laughs>
아니 이걸 왜? 아니 이걸 왜 잡아? 아니 어떻게 잡았지?
어.
어!
진짜 뭐지?
혼자 딴 게임하고 있어 지금.
<laughs> 공포게임이다, 공포게임.